없다! <laughs> 잠깐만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안 본 눈사입니다. 이거 내가 이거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유튜브 맨 첫 번째에 올렸던 영상입니다. 그 당시 내가 이제 삼 점 오 클리어 했을 때 약간 이런 덱 비슷하게 갔었거든. 아, 삼 점 오는 이 덱은 아니긴 했어. 근데 일단 네 계정 네 계정 기준으로 얘 깼을 때가 그때 내가 리타도 없었거든. 볼륨 넣고 했어. 볼륨. 쿨감, 쿨감캐가 볼륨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볼륨 넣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대장전 덱으로 갔거든. 재장전 덱.
잘 부탁해. 여기 전부 쏟아넣을게요.
우리들이 듣는 거야.
<laughs> 아, 너무 시원시원하잖아. <laughs> 어우, 시원시원하구만.
볼트와 나의 승리니라!
없다! <laughs> 잠깐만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안 본 눈사입니다. 안 본 눈사요. 자, 여러분, 이게 무슨 의미냐면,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다음에 모듈을 준다는 뜻입니다. 봐봐, 모듈이 나와. 딱 하면은,
후후, 잘 봤나?
오! 내 말 맞지? 맞잖아. 어? 근데 굿둑은 또 하나도 없네. <laughs> 어, 일단 모듈 얻긴 말대로 됐긴 했는데, 어, 굿둑이 하나도 없네. 대신 이번엔 또 굿둑이 나옵니다. 어, 굿둑이 나와.
후후, 잘 봤나?
어?
못 봤으면 어쩔 수 없고.
어. 다 맞췄는데? 잠깐, 나 로또 사야 되나? 그래서 여기는 이건가? 딱 봐도 이거 같네.
한 방에 끝내주는 거야!
리로드, 목숨 걸고 날 지켜.
가자, 돈다발 쏠게요!
모두 쏟아 부어주자고.
슈퍼 홀리
음, 아이, 이거는 샷건이야. 어?
역시 당신에겐 내가 필요해요. 그렇죠?
필그림. <laughs> 어, 진짜 필그림 나왔네? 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거기다가 이사벨이 또 메인이야. <laughs> 야, 이거 무슨 일이냐. 자, 두 번째는 과연 모듈?
후후, 잘 봤나?
어?
못 봤으면 어쩔 수 없고.
세 번째는 그냥 구티어?
오!
역시 당신의 게임은 내가 필요해요.
오!
그렇죠?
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어, 잠깐만, 나 성수님 저렇게 말하는 거 처음 봤어. 성수님 맨날 조용히 조근조근 말하거든? <laughs> 와나 노기억 노모듈 개억울하네. 보자. 디거 하는 게 아마 이건 것 같죠?
가자, 돈다발 쏠게요.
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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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이. 클리어. 과연 우리 말롱님의 장비는?
의뢰 완료.
어? 아, 모듈 축하드립니다. 야, 시작하자마자 모듈이 뜨네. 과연 두 번째는?
의뢰 완료.
어? <laughs> 아, 야, 오늘 나 필그림 날이니? 아, 화력은 아닌데 또 필그림이 나오네. 아, 방어형 노아거네. 어, 아무튼 필그림 노아거 축하드립니다. 자, 세 번째는
볼트와 나의 승리니라.
어? 아, 투모듈. 야, 나 오늘 운 너무 좋은데? 야, <laughs> 오늘 제가 오늘 좀 운수가 좋은 날인가 본데요. 야, 이건 오케이. 꺽 인정이지, 이 정도면. 모듈 두 개, 필그림, 노아거 장비 하나 축하드립니다. 야, 어떤 분은 필그림 두 개, 모듈 하나.
전방을 향해 공격 개시.
말롱님은 모듈 두 개, 필그림 하나네.